십일월 십일일 공시모아 브리핑입니다. 이마트 순이익이 이십사 년 삼 분기 대비 천사백팔십사 퍼센트 급등했어요. 누적 실적이 작년 이백이십구억, 올해 삼천육백이십육억이에요. 엔씨소프트 순이익이 이십사 년 삼 분기 대비 이백사십삼 퍼센트 급등했어요. 누적 실적이 작년 천십칠억, 올해 삼천사백팔십구억이에요. 한국금융지주 순이익이 이십사 년 삼 분기 대비 칠십팔 퍼센트 증가했어요. 누적 실적이 작년 구천삼백팔십오억, 올해 일조 육천칠백사십오억이에요. TYM 순이익이 이십사 년 삼 분기 대비 백구십 퍼센트 급등했어요. 누적 실적이 작년 백십팔억, 올해 삼백사십일억이에요. 콜마홀딩스 순이익이 이십사 년 삼 분기 대비 팔십구 퍼센트 증가했어요. 누적 실적이 작년 이백사십이억, 올해 사백오십칠억이에요. GKL 순이익이 이십사 년 삼 분기 대비 칠십삼 퍼센트 증가했어요. 누적 실적이 작년 이백칠십육억, 올해 사백칠십칠억이에요. OCI홀딩스 실적이 매우 악화되었어요. 작년 천구백오십칠억 흑자에서 올해 천칠백팔억 적자 전환했어요. SK네트웍스 순이익이 이십사 년 삼 분기 대비 오십팔 퍼센트 감소했어요. 누적 실적이 작년 구백사십사억, 올해 삼백구십팔억이에요. POSCO홀딩스가 주당 이천오백 원씩 천팔백구십억 분기 배당을 해요. 배당 기준일이 십일월 이십육일이에요. 코스닥 시장 공시입니다. 파마리서치 순이익이 이십사 년 삼 분기 대비 칠십팔 퍼센트 증가했어요. 누적 실적이 작년 칠백이십오억, 올해 천이백팔십구억이에요. 온코닉테라퓨틱스 실적이 매우 개선되었어요. 작년 백삼십칠억 적자에서 올해 백십일억 흑자 전환했어요. 넥슨게임즈 실적이 매우 악화되었어요. 작년 이백팔십오억 흑자에서 올해 삼백사십칠억 적자 전환했어요. 피엔티 총포괄 수익이 이십사 년 삼 분기 대비 육십칠 퍼센트 감소했어요. 누적 실적이 작년 칠백구십삼억, 올해 이백오십팔억이에요. 원익큐엔씨 순이익이 이십사 년 삼 분기 대비 팔십구 퍼센트 급감했어요. 누적 실적이 작년 오백오십팔억, 올해 육십삼억이에요. 코오롱생명과학이 설비 투자 및 운영자금 마련을 위해 삼백억 사모전환사채를 발행해요. 이상 공시모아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